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 오늘은 이자에 태어나신 분들이에요.
네.
이일, 십이일, 이십이일.
음, 이자에 태어나신 분들은요, 대체적으로 보면 끈기가 좀 있다.
네. 어,
끈기가 있고, 그리고 어, 인기를 먹고 산다.
음,
그래서 사람들 간에 인기가 많고 또 사람들을 끌고 다닌다. 그래서 꽃과 같다. 예, 꽃처럼 사람들이 항상 바라봐줘야 되고 항상 꽃에 따라서 사람들이 막 움직이잖아요.
어, 어,
그래서 이이신 분들은 꽃으로 표현을 드려요.
어, 그럼 이이신 분들은 굉장히 인기를 먹고 사는 연예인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연예인이 아니고 일반인으로 살아도 굉장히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겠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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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좋은 사람으로 될 수도 있고 머리도 굉장히 지혜로워요.
네. 어,
똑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부족한 게 없네요.
부족함이 없네요. 양기의 꽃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긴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음기의 꽃이라면 우리가 예를 들면 뭐 화류계 밤일 하시는 분들이 될 수도 있고요.
네네네.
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짜 꽃으로 보여져요.
어, 네.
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양기의 꽃이다.
어, 양기의 꽃이다.
네.
그러면 사람들께 많이 사랑도 받고 또 본인의 머리에 있는 지혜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좋은 기운들이 더 있을까요?
네. 네.
이 이신 분들은?
이신 분들은요, 약간 대신에 고집이 조금 세신 경우가 있어요.
어, 네네.
한 군데 좀 오래 있기도 하고 끈기가 있다 보니까 좀 뚝심이, 좋게 얘기하면 뚝심이고요.
어,
안 좋게 얘기하면 약간 좀 고집스러울 수가 있다.
네네. 고집스러운 부분.
그래서 좀 주변 사람들이 좀 여러 얘기를 반복적으로 했을 경우에는, 들었을 경우에는 조금 그 의견을 따를 필요도 있다.
네. 아, 고집이 조금 강한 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겠네요.
네. 네. 네.
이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사실 그러면 좋은 걸 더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.
네.
어떻게 살면 더 잘 살 수 있을까요?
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, 어, 사실은 내가 머리가 똑똑하고 지혜로운 걸 알고 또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흔들 수 있다, 내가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자부심을 좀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는데요.
네, 네, 네,
근데 자칫 잘못하면 내 발등에 도끼를 찍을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예방 차원에서 앞으로의 일을 대체적으로 예측을 하시고 살아가시는 게 제일 좋겠죠.
네. 어, 네. 어, 앞으로의 일까지는 사실 읽지를 못하고 살잖아요, 사람이.
네. 그렇죠.
그런데 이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머리가 좀 총명하고 현명한 게 있으시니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
네. 네.
또 피해가면 좋을 건 뭐가 있을까요?
우리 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 중에 피해야 될 거는 고집스러움이 조금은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그 고집스러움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물론 나랑 조금 등을 진 사람들도 있다.
어, 네네.
근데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나한테 장점만 보는 사람이 있고 단점만 보는 사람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단점만 보는 사람들 뒤에서 흉보지 말아라.
아,
<laughs> 그런 건 좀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.
말 한마디에서 내가 신뢰라든지 신용을 잃을 수가 있다.
어, 그럼 인기도 같이 좀 하락이 되고 사람들이 많이 떠날 수가 있겠네요.
하락이 될 수 있죠. 네.
이일날 태어나신 분들께 앞으로의 그 인생을 좀 축복하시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라는 숫자에 태어나신 모든 분들, 어, 총명하시고 지혜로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많으시지만 그래도 어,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도 조금은 소중하게 다뤄주시고 조금 이쁘게 좀 다뤄주신다면, 차별을 두지 말자 이런 주의로 가신다면 앞으로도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이쁨 많이 받으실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
네. 네.
축하드립니다.
네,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